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절망은 기쁨을 몰고 온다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정신과 육체를 극단으로 치닫게 하여 파멸케 하는 강력하고도 무서운 감정이 있는데요. 그 감정이 무엇인지 아세요? 삶에 대한 모든 기대를 저버리고 체념케 하는 절망이라는 감정입니다. 절망이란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감정 중에 인간에게 가장 치명적인 감정인데, 이 절망을 겪는 대부분의 삶은요, 심연에서, 즉 심연의 늪에서 허우적대며 몸과 마음이 파괴당하는 경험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의 생과 사를 넘나들게 하는 매우 강렬하고도 위험한 감정이 돼버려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 절망을 가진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야이로라 이름을 가진 회당장이고, 다른 사람은 그냥 십이 년 동안 혈우병으로 앓고 있는 그, 그것으로 고통을 받았던 여인입니다. 야이로는 딸이 죽어가고 있는 절망을 안고 있고, 이 여인은 십이 년이나 가진 절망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발견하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은 이래요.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 지역으로 돌아오셨고 배에서 내리셨습니다. 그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무리들 가운데 이 야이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앞에서 말했듯이 그의 직업은요, 회당의 행정 책임자로 장로회의 의장쯤 되는 아주 높은 지위를 가진 자가 바로 야이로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왜요? 기다릴 필요가 전혀 없는 자인데 예수님이 유명하기에 그 유명을 보기 위해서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딸 때문에 무리 가운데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 예수에 대해서 들었을 때는 인기를 끄는 사람 정도로 생각했었고 선지자라 능력으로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낸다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였지만 이제는 이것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어가고 있는 딸을 위해 예수님의 도착하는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의 딸 나이가 열두 살이라고 그랬어요. 즉 정혼이 가능한 나이이며 다음에는 성인식을 가질 수 있는 나이라는 거예요. 즉 뭐예요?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는 그의 딸이, 눈에 들어가도 아프지 않는 그의 딸이 병에 걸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요, 이 딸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무남독녀요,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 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야이로 또한 젊은 나이에 성공한 종교 지도자라 탄탄대로인 그의 인생에도 어떤 부분은 어떤 상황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던 그런 그 자였지만 이제는 자신의 유일한 혈육인 딸이 침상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 슬픔을 안고 있는 큰 절망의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식 앞에 장사가 없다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는가를 버린 그가 그 자리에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예수의 발 아래 무릎을 꿇고 간절히 죽어가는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는 요청을 하니까 이에 예수님이 그와 함께 그의 집으로 가신 것입니다. 무엇이에요? 야이로의 믿음 때문이 아닌 자비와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가셨던 것이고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몰랐더라도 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때요, 우리의 믿음이 약하고 어리석으며 부족해도요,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은혜 때문에 그렇고요, 우리의 믿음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외치고 울부짖고 부르짖고 기도하면 오늘도 상한 마음 가난한 심령을 찾으시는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함께 야이로의 집으로 가다가 갑자기 예수님의 가던 길을 멈추는 것이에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자기를 만진 사람을 찾으시니까 이에 무리 중 한 여인이 나와 예수님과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시간이 지체되어 버려요. 얼마 정도 모르겠지만 많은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라는 이 말을 하고 있는데 이때 집에서 종들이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어요. 이제 선생님을 모시지 않아도 돼요. 라는 이 말에 야이로는 순간 앞이 노래졌을 것이고 하늘이 무너지는 마음으로 저 여인이 여기에서 나타나지만 않았더라면 시간이 지체되지, 지체되지 않았을 것인데 라는 이 생각을 가졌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예수님은 이상하게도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계속해서 야이로 네가 믿는다면, 즉 방금 이 여인이 나음을 얻은 그것을 네가 믿는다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말은 이 여인을 고친 것처럼 내 딸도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고, 이것을 야이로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집으로 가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라는 이 상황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집으로 갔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곡하고 있어요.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주님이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의 반응은요, 차가웠고 심지어 비웃음까지 던졌습니다. 그래도 주님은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고, 소녀가 잔다고, 죽은 소녀가 잔다고 하신 예수님을 비웃었던 그들 또한 밖으로 나왔습니다. 들어가신 예수님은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니 이 말씀에 소녀는 일어나 걸었습니다. 이 사실에 사람들은 매우 놀라고 놀랐으며 조금 전까지도 비웃던 그들은 또한 비웃지도 조롱하지도 못하였습니다.
이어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경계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요 줄거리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수없이 들었던 말씀이고 아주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과 같이 크게 두 가지만 같이 생각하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절망은요, 하나님께서 일하도록 하는 통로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절망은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주를 믿는 우리에게는요, 절망이 찾아오면 기도하는 자리로, 즉 기도로 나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요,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보통 우리의 능력으로만 살겠다고 혈기 왕성하게 움직이는 자들입니다. 물론 이것을 통해 성공하는 결과도 얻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일하시는 그 틈이 없게 됩니다. 그러나 절망이지만 기도하고 엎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절망은 기도가 되게 하고 기도는 두려워하지 않는 자리에 머물게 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한다는 것이에요. 즉 절망이 기도가 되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품 안에 존재함으로 세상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할 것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 증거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증거를 보지 않고 부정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엠케이그룹이라고 아마 택시 회사 같아요. 엠케이그룹 부회장 유태식 장로님의 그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이에요. 그 책 제목이 뭐냐면 돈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요, 새벽에 눈을 떠서 일어났습니다. 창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자신의 목을 조르는 듯 아주 답답해서 병원을 찾아갔답니다.
진찰해 보니까 심장의 관동맥이 막혀서 위험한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수술을 해야 한답니다. 근데 수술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급히 수술을 하지 않으면 살 확률도 제로 퍼센트, 영 퍼센트라고 의사가 말을 하는 거예요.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대에 오르게 되니까 의사가 이런 말을 해요. 갑자기 수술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동맥을 찾아 심장까지 바늘을 넣어야 하는데 혈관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때 유태식 장로님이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생명을 좌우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살리든 죽이든 하나님께서 하실 테니 무조건 해보세요. 라고요. 구십구 퍼센트 가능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있고 일 퍼센트밖에 희망이 없어도 가능한 것이 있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의사는 혈관을 찾으려 애쓴 지 이십 분 후에야 찾아서 막힌 혈관을 뚫었습니다. 수술 후에 의사가 상기된 목소리로 당시에 도저히 해볼 수 없이 포기하려고 했는데 그때 혈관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처음 보는, 보는, 처음 보는 혈관이라 확신은 없었지만 거기라도 바늘을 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다는 당신의 말이 용기를 준 것입니다. 라고 의사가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장로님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불가능한 일이라고 여기는 것은요, 절망으로 이끕니다. 그렇지만 기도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탁하게 되고 인간이 낸 통계는 제로 퍼센트일지라도 그 일을 백 퍼센트 가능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믿음을 가진 자는요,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단순한 일기 동작이 아니고요, 연속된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늘 의심 없는 순종을 하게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 말씀 앞에 부담 없이 긍정하는 영혼의 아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지 아세요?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열매가 저절로 열리는 거예요. 즉 저절로 절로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오직 우리가 주님 안에 항상 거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정체되고 안주하는 모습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 그대로 역동적으로 실행케 하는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 안에는 너희가 원하는, 원하는, 너희가 원하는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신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즉, 이 무엇이든지라는 이 말 안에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할 수 없는 그 무엇이라도 원하는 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이 말씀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로는 실천하는 것인데요. 절박한 상황을 주님께 노출할 때 아주 적극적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어떻게 해요? 발 아래 엎드려. 그 다음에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솔직히 그는요, 예수님을 선택해서는 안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떠들이 랍비인 예수를 선택하였고 그 앞에 엎드림으로 노출을 적극적으로 한 것 아닙니까? 야이로뿐만 아니라 십이 년 동안 혈우증으로 고생한 이 여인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요, 이 여인의 상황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열두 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중하이던 차에.
매일 하혈을 하는 여인이에요. 오늘 본문은 어, 뭐라고 그래요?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다고 한 자입니다. 즉 많은 의사를 찾아갔어도 돈만 날리고 오히려 더 악화된 아주 절박함이 가득 차 있는 이 여인이라고, 매일 피를 흘리니까 피가 모자라 빈혈 증세로 항상 어지러움을 가지고 사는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피부는 거칠 것이고 몸에서는 피 냄새가 나 율법이 부정한 사람으로 정죄한다는 이 사실을 그대로 노출한 여인 아닙니까? 그러기에 누군가를 만져서도 안 되고 누웠던 자리나 앉은 자리나 손을 닿았던 모든 물건까지 다 부정하게 취급받았기 때문에 회당도 갈 수 없고 성전도 갈 수 없고 예배도 마음대로 드릴 수 없었던 그 절박한 상황을 그대로 노출하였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십칠 절에 나온 말씀대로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무슨 말일까? 아무도 신뢰할 수 없었던 그 자리에 이 여인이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만나기로 하면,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병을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 그런 그가 무리 가운데 섞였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뒤로 와서 옷가에 손을 댔어요. 이십팔 절 이유 때문에 뭐예요? 이는 내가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이유 때문에 이 여인은 절박함 그대로 노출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은데 이 한 단어가 이 여인은 한 번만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이냐? 생각함일러라 이겁니다. 이 말은 반복적인 행위를 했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끊임없는 기도를 했다는 것이고, 이 여인은 길을 걸으면서도 밥을 먹으면서도 화장실에 가면서도 잠자리에 누워서도 끊임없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나을 것을 갈망하며 기도를 드린 그가 예수님의 뒤에 와서 자신을 노출함으로 은혜를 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다른 표현을 빌려서 사용하면요, 상황을 둔 것이 아니라 해석에 시선을 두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해석에 시선을 두면요, 상황은 해석을 통해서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결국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된다는 말이에요. 십이 년 동안 혈우증을 앓았던 여인은 먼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리고 자신과의 대화에 예수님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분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낫는다는 믿음이 확신이 그 안에 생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포함하면 예수님의 관점을 가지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게 되고 여인의 가진 그 결과처럼 우리에게도 절망이었지만 이 절망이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여인이 얻었던 결과가 무엇이에요? 혈우의 근원이 딱 끊어진 거 아닙니까? 근데 여인은 드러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조용히 사라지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놀라운 사실을 예수님이 말하지 않았다면 아무도 이 여인이 병을 나았다는 이 사실을 몰랐을 거예요. 아시고 계신 주님이 물었잖아요. 뭐라고요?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아시고 계신 예수님의 질문을 모르고 있는 제자들의 반응이 그 다음 절 아닙니까? 삼십일 절 무리가 에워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니까, 아니 주님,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밀고 당기는데 이 판 누가 손을 대었냐고 그렇게 말씀이 나오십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만졌어요 라고 그렇게 답을 했지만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신 주님의 반응이 삼십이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었던 거 아닙니까? 아시고 물으신 주님이 절박한 상황을 주님께 노출함으로 이 은혜를 누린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냥 속으로 생각하고 그냥 될 대로 되지, 그냥 누가 기도해주면 되지, 하나님의 내 인생을 알아서 해주실 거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절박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노출하니까 이 은혜를 누린 사람이 된다라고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그때 그 장소 예수님의 주위에는 수많은 인파가 있었습니다. 말을 안 해도 그 안에는 병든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가족 문제로 정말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자신의 진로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경제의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말은 안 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이 여인처럼 그리고 이 야이로처럼 적극적으로 노출하는 자만이 예수님의 치유, 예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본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님 안에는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노출하는 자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에워싸 밀며 만졌어도요, 그 안에 믿음이 들어가야 되죠. 믿음이 없는 가운데 만지면 당연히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은 정상이에요. 고침을 받고자 찾아온 이 여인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졌고요. 이 사실을 본 야이로에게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야이로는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노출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 앞에 서게 하심으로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와 노출하는 자만이 은혜를 누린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들어보세요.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무슨 말일까요? 너의 믿음이 너를 치유한 거다.
너의 믿음이 역사되어 하나님이 고치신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이제 내 삶을 변화시키는 나와의 관계가 시작된 것이다. 그것이 뭔지 아니? 믿음이다. 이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절망은 꼭 기도를 통해 은혜를 체험한다는 것이고, 이제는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 인격적인 믿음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절망 가운데 계십니까? 기도하세요. 제가 목사라고 그래서 이런 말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정답입니다. 누군가의 기도의 은혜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가서서 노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원하시는 주님이에요. 주님을 찾으십니까? 그러면 그분 앞에 그대로 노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금의 절망은요, 기쁨을 몰고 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